자, 복소수 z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 이것에 대하여 z가 순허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을 x, z가 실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을 y라고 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뒤에서 뭐라고 뭐라고 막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얘들은 신경 끄고 막 불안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 왜? 왜 보시면 실수랑 허수랑 막 뒤섞여 있거든. 아, 이러면 안 돼. 아, 너무 막 정리를 하고 싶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 풀어주시면 a 플러스 에이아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아이가 되겠고요. 실수, 허수, 실수, 허수 섞여 있잖아. 그래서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i가 붙어있는 거는 i가 붙어있는 것끼리, 안 붙어있는 거는 안 붙어있는 것끼리 정리를 다시 하시고 그런 다음에 문제를 읽더라도 읽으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문제를 읽어주시면 z가 순허수가 돼야 된대. 그러니까 얘가 순허수가 돼야 된다는 거지. 그럼 얘만 남아야 되는 거야. 얘는 사라져야 되는 거지. 얘가 사라지려면 a가 삼이 돼야 되겠고요. 그 값을 x라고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x가 삼인 거죠. 자, 이번에는 z가 실수가 돼야 된대. 그러면 허수 부분이 사라져야 되지. 그러니까 얘가 영이 돼야 되겠고요. 그러려면 a는 이가 되겠죠. 그리고 그 값을 y라고 한다 그랬으니까 y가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x에다가 삼을 y에다가 이를 넣어주시면 삼십 더하기 이가 되는 거니까 삼십이가 되겠고요. 자, 너무 중요한 거 말씀드렸습니다. 복소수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구분하시고 정리하시고 비교하셔야 된다는 겁니다.